안녕하세요. 더 나은 집입니다. 오늘은 화양지구 신영지웰 아파트의 입주 예정일 이십칠 년 사월에 화양지구는 과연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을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오 년 칠월 현재 화양지구 아파트 건축은 차질 없이 잘 되고 있는데 아쉽게도 주변 기반시설 공사는 아파트 입주 시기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으로 지난달부터는 디엘건설의 참여로 다시 공사의 속도가 붙고 있으니 이후로는 안전하고 살기 좋은 신도시 조성 목적에 부합해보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서두에서 말씀드린 화양지구 구 다시 일 블럭 신영지웰 아파트의 분양 정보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택 부동산 시장이 어렵다는데 왜 화양지구 아파트 분양은 꾸준히 되고 있는지, 그 중에서 신영지웰을 왜 주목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입주 타이밍인데 이십칠 년 사월의 화양신도시 모습은 지금과는 많이 변해 있겠죠. 먼저 깔끔하게 정돈된 도로와 공원 등 환경이 완료되고 중심 상업지의 상가들도 어느 정도 들어서 있겠죠. 서부출장소 공공기관이 운영 중일 거고 종합병원까지 개원하여 운영 중이며 여기에 초, 중, 고 모두 신도시 내에서 다닐 수 있는 그야말로 원스톱 자족도시의 모습이 완성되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단지의 입지입니다. 이십오 년 칠월 현재 중심 상업지 주변으로 다섯 개 단지가 있고 세대수는 약 육천여 세대입니다. 분양은 신영지웰 빼고는 사실상 마감이 되었는데 푸르지오도 모델하우스 폐관될 예정입니다. 추후 신도시의 아파트는 중심 상업지 주변으로 시세가 형성되는데 화양지구는 중앙공원과 공공청사, 종합병원, 초중고 학교까지 모두 걸어서 이용이 가능하니 이 점이 가장 큰 선택의 이유라고 보여집니다. 세 번째는 분양가 및 파격적인 계약 조건입니다. 신영지웰 평당 분양가는 천삼백만 원 정도이며 계약 조건은 초기 자금 부담 없이 영원으로 입주 시가징입니다. 지금 내 돈 없이 계약하시고 이 년 뒤 신도시 인프라가 완성될 때 입주를 하니 분명 최고의 선택이 되실 겁니다.
분양가는 해마다 상승하기에 이후 화양지구 남은 아파트 분양 소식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살펴보면 향후 아파트 시세 전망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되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시 이 블록은 작년에 사업계획 승인 고시가 되었고 여섯 개 동 오백구 세대 건축 예정 단지입니다. 내부적으로는 분양 타이밍을 보고 있을 텐데 아마도 내년 상반기가 유력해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아직까지 분양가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없으나 해마다 오르는 인건비, 자재비, 그의 경비에 따라 지금보다 높게 나오리라 예상해 봅니다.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그전 분양가는 저렴하게 보일 것입니다. 또한 육 다시 일과 육 다시 삼 블럭 사업계획 승인도 이십사 년 십일월 고시되었는데 건축개요는 스물한 개 동 이천이백칠십이 세대입니다. 이와 같이 건축된다면 화양지구의 최대 규모라 지금도 많은 분들이 관심 깊게 지켜보고 있는 곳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 단지의 시공사와 분양가가 얼마가 나올지 매우 궁금한데요. 이유는 추후에 화양지구 아파트 시세의 기준점으로 반영될 여지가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일 블럭은 지난 이십삼 년 사업계획 승인이 났는데 일곱 개 동 칠백사 세대였으나 이후에 추진 여부가 보이질 않아서 아마도 사업계획 승인을 다시 신청하는 절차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양지구 구 다시 일 블럭 신영지웰 이십칠 년 사월 입주 예정으로 전체 열 개 동 구백구십구 세대, 주차 대수 천삼백팔십칠 대, 세대당 일 점 삼구 대입니다. 어느 단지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은 생략하겠습니다. 신영지웰 단지만이 가진 최고의 시설은 이렇습니다. 실내 풋살장, 건식 사우나, 어린이 물놀이터, 세대 창고까지 다른 단지와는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커뮤니티 시설과 국민평형의 삼십사 평형 팔십사 타입 네 가지 구조만 선보입니다. 먼저 A, B, C 타입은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는 기본으로 주방 구조와 팬트리 위치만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팔십사 디 타입은 타워형 구조로 안방 거실의 방향과 침실 이, 삼의 방향이 서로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용 팔십사 에이와 디 타입은 모델하우스에서 실제로 보실 수 있으니 위 번호로 연락 주시고 방문 부탁드립니다. 평택 화양 신영지웰과 함께 하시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